지금부터 클루즈배타 서버의 배틀로얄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. 하나의 목표만 존재합니다. 최후의 일 인이 될 것. 목숨은 다섯 개고요. 최후까지 살아남으시면 됩니다.
아싸, 만들었다, 텐트. 왜 멍청한데? 철곡은 지금 쓰면 아깝잖아. 왜 멍청한 건데? 아니, 뭐가 멍청한 건데? 아! 저희 텐트! 텐트! 텐트 제 건데! 텐트 제 건데요! 저희 죄송한데 텐트 제 건데요! 잠깐만요, 텐트 제 거예요! 저 죄송한데 텐트 제 거예요! 저 죄송한데 텐트 제 거! 텐트 제 거! 텐트 제 거! 내 거! 내 거! 내 거! 안 돼! 내 거예요!
한 세월 걸리네 이거.
저 죄송한데 텐트 제 거! 텐트 제 거! 텐트 제 거! 내 거! 내 거! 내 거! 안 돼! 내 거예요!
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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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잘 보이는데 나 무서워하시면 어떡해요? 이렇게 잘 보이는데 나 무서워하시면 어떡해요?
안 돼!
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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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잘 보이는데 나 무서워하시면 어떡해요?
안 돼!
이렇게 잘 보이는데 나 무서워하시면 어떡해요?
안 돼! 으아! 알죠! 나는, 나는 거지야! <laughs> 너 왜 돈이 하나도 없냐? 난, 난, 난 뭐가 하나도 없는데. 아, 나는 저요. 의심한 적 없어지고. 난 텐트 탈 수 있는지 몰랐지. 괜찮아, 딩. 오늘 여기까지만 해야지. 아, 나머지는 아까 그렇게 친절하셨는데.